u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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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Yeah. yeah Up, up, and away we go I can never find nobody like you, my baby, oh Hit him one time. one time, yeah one time. I never knew you would come around. You bad, you bad. n like like 자, 여러분. 덩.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덩어리였습니다. 아우. 브이로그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리얼하게 일어나자마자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 어우. 잠좀 깨자. 아잠 깨야 돼, 잠 깨야 돼. 자, 알람이 울리네요. 잠시만요. 86kg, 600입니다. 자, 우리 몸 상태. 오늘이 3월... 이제 시작이거든요 여기까지 아... 여러분 자... 자, 이제 한 끼... 이제 갓대 첫끼 <laughs> 이거는 고구마 400g입니다 예, 하루 먹을 양이고 지금 이제 이렇게 먹어놓고, 한 번에 다 먹을 게 아니라, 이제, 그, 뭐 해야지, 이제, 한끼 먹고, 이제 또, 해시장 가서 먹을 거고, 요거는 지금 이제 다 먹을 거고요. 요거는 300g. 다 빼.. 다섯, 닭가슴살이라도 많이 먹어야지. 음! 그리고 다이어트에 정말 꿀팁. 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트러플 소금이거든요. 와 근데 이게 이 트러플 소금을 이렇게 살살살 뿌려가지고 계란 먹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향이 음음 음. 트러플 다들 아시죠? 세계 3대 진미, 응. 요즘은, 아우. 이제 이 닭가슴살 먹는 시간이 기다려져요. 밥 먹는 시간이, 와. 이게 공감할 거야. 다이어트가 이제 거의 돼가고 있, 있다는 증거거든, 이게. 맛있어. 자, 또. 세계 3대 진미 이거 조심해서 뿌려야 돼요 이게 비싼 거라서 살살살 뿌려가지고 준비 중에 짐이 왕 짐네. 이제 계란 다 먹었으니까 끝. 자, 여러분 이제 헬스장으로 출발합니다. 이제 한끼 먹고 이제 헬스장 가서 또 PT 하고 또 운동하고 하루를 또 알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가시죠. Yeah, me like it. Every time you wake yeah. up, stunning with no makeup. Me like it. How you call my name up? Got me feeling way up. Me like it. Haters tryna break yeah. us. Them know they can shake us. Me like it. Baby, me no chaser. Get ready to take off, okay? Yeah. Up, up, and away we go. I can never find nobody like you. No play, no game, you know. I can never find no high tea like you, my baby. Oh. Won't you be my number one? Number one, a eh? number one, number one, a eh? number one, number one, a eh? number one. <laughs> won't you be my number one? Number one, a eh? number, eh? number one, number one, a number, eh? number one, number one, a eh? number one. Yeah, me like it. How <that's> she moving real slow? When she pulling me close. Me like it. When we kiss and make up, she be getting paper. Me like it. Girl, that body so tight. Gonna be a long night. Me like it. Baby, me no chaser. Nothing can replace us. Okay. Yeah. Up, up, and away we go. I can never find. I never knew you would come around. You bad, you bad. Nobody like you. Nobody. Nobody. Nobody like you. Nobody. Nobody. Won't you be my number, number one? one. To the other side, uh -oh. chuck it to the other, the other side. It's all love, just know we down a ride. 자, 여러분, 이제 운동 다 마무리 하고, 이제 PT 네, 조금 하고, 네, 이제, 이제 늦은 점심 저녁이죠? 저녁을 챙겨 먹습니다. 식단은 동일해요 저기 닭감자 더 있거든요 닭감자 300g 먹을 거고 이제 고구마 남은 거 200g 더 섭취할 겁니다 편하게 드 가지고. 이게 헬스하시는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세탁실에서 먹는 이밥 짬밥 그죠 형님? 여기서 밥 먹으면 약간 옛날에 그 우리 옆동부 때그그 여기 그 있잖아요, 그 라면 끓여 먹어. 그 약간 그 생각나지 않아요? 그때 라면이 정말 맛있었는데 진짜. 그죠? 그때 라면이 잊을 수 없어. 겨울에 그 추운 데서 가스 분 하나 들고 맞죠요? 와 진짜 그건 잊을 수 없어요. 내가 볼때 그거는 진짜 무슨 음식이도 잊을 수가 없어. 그이 그런 게 진짜. 한 번도 그런 게 생각이 나. 그냥 술을 먹었고. 아방장님이 하는 말이 서른 넘어서도 이러고. 있아 <laughs> <laughs> 어, 눈물 젖은 진짜 감연이지. 반장님하고 제가 되게 오래된 거든요 같은 역도부 출신이어가지고. 빨리 먹고 또피 t 하러 가봐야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모든 스케줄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서 또 이제 닭가슴살 한끼 챙겨 먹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어, 피곤해 찌들었어요 지금. g 자, 여러분 이제 집에 와가지고 마지막 한 끼를 먹습니다. 또, 트러플 소금, 오전에 봤던 거. 에이, 왼손으로, 사사사사. 딱 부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거 완전 금값이에요, 이거. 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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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란이 제일 맛있어. 음. 이게. 예. 모두가 다 이해할 거예요. 이 닭감자 국물 안 먹거든. 근데. 이제 뭐 다이어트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다이어트 됐다. 그러면 이제. 이것까지도 맛있는 거야, 이제. 점점 미쳐가는 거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인정하시죠? 그래가지고 아, 더 먹고 싶은데 못 먹으니까. 음, 이거는... 음, <놀라> 맛있어. 자, 아, 여러분 이제 한끼 마무리 챙겨 먹고 아 이제 브이로그를 종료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아 이게 보면은 이제 조금씩 제가 이제 웃으면서 이게 웃는데 웃는데 웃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제 다이어트가 계속 길어지고 몸무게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텐션이 조금씩 이제 떨어지고 이제 약간 좀잘 영상에 잘안 웃게 될 거예요. 그래 그렇지만 그렇지만 예 텐션 안 떨어지게. 잘 한번 최대한 유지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86kg 정도 되니까 이제 여기서 정확하게 한제 목표는 10kg 정도거든요. 여기서 한 10kg 정도 더 감량을 해서 이제 완전히 이제 어 극강의 다이어트 상태로 이제, 이제 이렇게 한번 몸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올해 시즌은 이렇게 하고 최대한 사이즈 안 줄게 볼륨 최대한 유지한 상태로 중량 안 줄게 해서 이 볼륨 컨디션 이 상체 컨디션 그대로 이 하체 컨디션 그대로 나가는 걸 이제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한주한주 한주 바뀌는 걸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답글 달아 드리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잘 나오지? 아,